아, 주일 예배가 끝나고 삼 일이 지났습니다. 그 삼 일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다시 내일부터 시작되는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과 소원과 목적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그리스도인의 일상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세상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근데 교회에서는 자주 사용하는 그런 용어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열매를 맺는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또 이 세상에선 낯설지만 우리에게는 익숙한 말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예수님을 닮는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열매를 맺는다, 예수, 예수님을 닮는다. 이 말의 뜻은 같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 인생의 주인으로 영접을 하면은 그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그리고 동시에 우리 안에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표로서 성령님이 우리 안에 임재하게 되십니다. 그리고 그 성령님은 우리 안에 임재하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은 소원, 마음도 우리에게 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는 능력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렇게 하셔서 우리에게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남의 기쁨을 같이 기뻐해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고요. 남과 평화 가운데 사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인내하는 사람이 되고 친절한 사람이 되고 선한 사람이 되고 남과 약속을 하면 꼭 지키려고 노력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요. 타인보다 내가 높은 능력과 힘이 있지만 이것을 악용하지 않는, 선용할 수 있는 그런 온유한 사람이 되고, 해야 될 것은 반드시 하고 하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가 절제하고 끊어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됩니다. 이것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이죠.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고, 이 성령의 아홉 가지를 완전하게 맺으신 분이 계신데 그분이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성령의 열매를 맺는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닮아간다, 이것과 동일한 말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요, 이렇게 예수님 닮는 것을 인격이 변한다라고 말하지 않고요, 이런 식으로 표현하지 않고 열매를 맺는다, 성령의 열매를 맺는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열매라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열매는 그 나무의 본질을 나타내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시골에서는 조금 있으면은 오월 초순, 그리고 이 중부지방은 중순 정도의 모내기를 시작합니다.
이제 벼를 심습니다. 벼가 자라기 시작하면은 동시에 같이 자라는 게 있습니다. 피입니다. 피. 모양도 색도 비슷하고 성장 속도도 아주 비슷해서 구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어, 여름방학이 되면은 대학생들이 농화를 이제 농촌으로 많이 왔습니다. 예전에는요. 논농사를 이제 도와준다고 이제 농부들이 가서 피 좀 뽑으십시오라고 요청을 하면은 이 도시에 있던 대학생들이 벼와 피를 구분 못해갖고 벼를 왕창 뽑아놓는 그런 일들이 자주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농촌에서는 그 다음부터 이 농화를 온 대학생들한테 논농사는 맡기지 않고 이제 밭농사나 힘을 쓰는 그런 일을 맡긴 경우가 있습니다. 벼와 피는 모양도 색도 성장 속도도 아주 비슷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팔월이 지나면은 이것이 구분이 조금씩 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팔월 말이 되면은 확연하게 구분이 됩니다. 어떻게 구분되느냐? 이 벼에는요, 나달이 달리기 시작합니다. 열매가 맺히기 시작합니다. 근데 피는요, 이 나달, 열매가 없어요. 그래서 팔월 말 정도 되면은 아, 이것이 벼고 이것이 피이구나, 이것이 확연하게 구분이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열매는요, 그 나무가 무엇인지 그 나무의 본질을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열매를 보고 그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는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다면은, 그렇다면 우리는 겉모습을 통해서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변화되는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우리 안에 성령의 열매, 그 아홉 가지 열매가 나타나냐, 그것에 따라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느냐, 열매를 맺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느냐, 이것이 구분이 된다는 것입니다. 열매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성령의 열매를 통해서 우리가 변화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또 설교를 듣는다면은 우리 안에 알게 모르게 좀 부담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열매를 맺는다라는 것이 맞아요. 성경에서도 말을 하고 있고 우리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가 열매 맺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내 힘으로 내가 열심히 노력을 해서 열매를 맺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열매를 맺는다, 성령의 열매를 내가 맺어야 된다, 이것이 부담이 되는 것입니다. 어렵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압박감도 느끼고 한 걸음 더 나가서 성령의 열매를 통해서 예수님 닮아야 됩니다 라고 하면은 기가 콱 죽어버리거나 그래, 예수님 닮는 건 맞지. 지금은 말고 언젠가는 닮아야지 하면서 회피하기도 하고, 또 예수님 닮는다고 하면은 십자가가 연상되니까 정말 문자 그대로 내가 이제 죽었구나 라고 이렇게 좀 의기소침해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간다고 생각을 하면은 어수, 어수룩한 사람이 되어야 되고, 그러다 보면은 세상에 낙오자가 될 수도 있고, 의롭고 정직하게 내가 모든 일에 임하게 되면은 손해 봐야 될 것 같고 실패할 것이라는 이런 두려움이 우리를 좀 잠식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 닮아간다, 성령의 열매를 맺는다, 이것이 우리에게 좀 어렵게 느껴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성령의 열매를 맺는 방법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 예수님께서는 너희들이 노력을 해라, 애를 써라, 고행을 해라, 수행을 해라, 금욕을 해라, 이런 얘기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아주 간단하게 말씀하십니다. 오 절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예수님께서는 그 방법 말씀하시는데 그 방법이 뭐냐, 뭐냐면은 내 안에 머물러라, 내 안에 머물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성령의 열매, 열매를 맺는다는 것이 사실은 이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내용이 쭉 나옵니다. 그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열매라는 단어가 여덟 번 나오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내 안에 머물러라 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열한 번 나옵니다. 매 절마다 한 번씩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머물러라, 머물러라, 머물러라. 반대로 뒤집으면은 머무르지 않으면은 안 된다. 그래서 우리가 열매를 맺는 비결은 비교적 간단합니다. 주님 안에 머물러 있으면 됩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예수님 안에 머물러 있는 것이 무엇이냐? 이것이 중요하죠. 이 머물러 있다라는 것이 옛날 성경 번역에서는 그의 안에 거하라, 거하라라는 단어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거하라라는 단어를 좀 우리식으로 좀 쉽게 표현하면은 같이 산다라는 그런 표현과 다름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다, 예수님과 함께 머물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예수님과 더불어서 같이 살아간다. 이게 우리가 열매를 맺는 비결입니다. 예수님과 더불어 같이 살아간다. 그렇다면 예수님과 같이 더불어 살아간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우리가 두 가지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더불어 같이 살아간다는 것은 첫 번째는 뭐냐면은 같이 살아가면 무엇을 합니까? 우리가 시간을 함께 보내죠. 한 공간에서 한 시간을 함께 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안에 머물고 주님과 같이 살기 위해서는 주님과 시간을 함께 보내야 됩니다. 시간을 함께 보내면 어떤 일이 벌어진지 아십니까, 여러분? 시간을 함께 보내면요, 변화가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서로 애절하게 사랑하여서 결혼한 부부도 같이 살아가면서 결혼 전에는 몰랐던 부분을 알게 되고, 그 몰랐던 부분을 알게 됨으로써 처음에는 신기하기도 하죠. 실망도 하고, 또 더 나아가서는 이해도 하고, 그 다음에는 서로가 그것을 고쳐나가면서 이렇게 서로 맞춰가는 것이죠. 사람은요, 이 마음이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뭐냐면 지성, 두 번째는 감정, 세 번째는 의지. 그래서 이것을 지정의, 무언가를 알고 느끼고 원하는 것, 이 지정의가 사람을 구성하는 마음의 요소라고 합니다. 이 세 가지가 균형을 이루고 골고루 터치될 때 사람은 변화를 일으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아까 남녀가 결혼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남녀가 결혼을 하고 부부로서 시간을 함께합니다. 이 시간을 함께하면서 남편이 아내의, 아내가 남편의 어떤 생활 방식, 가치관, 습관, 성향 등을 알아갑니다. 이것이 지적인 부분이죠. 그리고 같이 시간을 보내면서 감동도 하고 행복도 느끼고, 또 어려울 때는 격려도 하고, 때로는 의견이 안 맞을 때는 또 충돌도 있을 수 있겠죠. 그렇게 마음을 나누면서 깊은 관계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정적인 부분이죠. 그리고 이제는 나 중심으로 살던 사람이 이제는 상대방을 위해서 의지적으로 먼저 배려하고 위하고 나의 잘못된 부분을 인정하고 고쳐나가는 것입니다. 이게 의지적인 의의 부분입니다. 그래서 시간을 함께 한다는 것은 지정의, 이것이 골고루 서로가 서로에게 터치가 된다는 것입니다. 만져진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지정의가 골고루 만져질 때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시간을 보낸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지정의를 만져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서 변화가 있고 열매가 맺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지정의, 예수님께서 우리의 지정의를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만져주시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로 돌아가면은 예수님과 시간을 함께 해야 됩니다. 주님과 시간을 함께 해야 됩니다. 어떤 시간을 가져야 되느냐? 예수님께서 우리의 지적인 부분을 만져주실 수 있게 말씀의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아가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지성은 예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알아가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지성을 어루만지시는 시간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님과 시간을 같이 한다는 것은 기도죠, 기도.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고 하나님의 감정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기도의 시간과 응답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움, 따뜻함, 우리의 그 정적인 부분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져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의지적인 부분은 예배예요, 예배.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시간을 함께 보낼 수 있어야 됩니다. 찬송, 기도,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체험하고 그 설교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 그걸 붙잡고 내가 의지적으로 결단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삶에서 이렇게 살아가겠습니다. 내가 이번 주는 이것을 결단하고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결단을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시간을 함께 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지정의를 어루만지실 수 있는 시간을 하나님과 함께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매우 바쁘죠. 현대인의 삶이 얼마나 바쁩니까? 해야 할 일도 많고 가야 할 곳도 참 많습니다. 하지만 말씀과 기도와 예배가 우선되기를 간절하게 바랍니다. 거기에 시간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를 지정의를 어루만지시고, 그래서 우리는 삶의 변화가 있고 그 변화를 통해서 우리는 열매를 맺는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사월이 가고 오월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상반기가 아직은 다 지나가지 않았지만 내가 올해는 아직은 다 가지 않은 그 상반기를, 그리고 하반기에는 내가 이 성경 공부를 통해서 내가 지성적으로 지적으로 하나님을 알아가는 시간을 갖겠다. 또는 내가 기도 시간을 좀 늘려서 하나님의 따뜻한 마음과 기도 응답을 경험하겠다. 또는 예배를 통해서 내가 신앙적 결단을 하면서 단순히 드린 예배가 아니라 예배를 통해서 내가 결단을 하겠다. 설교 메시지를 통해서 내가 결단을 하겠다. 이렇게 예수님과 더불어 시간을 보낸다는 그런 우리의 결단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지정의가 변화가 되고 그럼으로써 점점점 예수 닮아가고 열매 맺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시간을 함께 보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지정의를 어루만지실 수 있는 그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가 열매 맺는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예수님과 더불어 살아간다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예수님께 순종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가정에서 보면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가정에서도 가족들이 함께 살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규칙이 있는데 성경적인 원리는 무엇이냐면은 부모는 자녀를 사랑합니다. 그리고 자녀는 부모에게 순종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적인 원리입니다. 요즘은 부모가 자녀에게 순종을 해서 문제가 많이 생기죠. 하지만 성경적인 원리는 부모는 자녀를 사랑하고 자녀는 부모께 순종하는 것. 이것이 성경적인 원리고 똑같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시간을 함께 보낸다는 건, 보낸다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시고 나는 주님의 종이 되어서 순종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싫다면은 가정에서는 내가 부모께 순종하기 싫다 그러면 무엇을 합니까? 가출해요, 가출. 집을 떠나가는 겁니다. 똑같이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내가 하나님께, 주님께, 예수님께 순종하기 싫다 그러면은 예수님으로부터 뛰쳐나가는 것입니다. 함께 살아가지가 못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 읽진 않았지만 십오 장 십 절 보면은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계명이란 단어가 나옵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더불어 살아간다는 것은 계명대로 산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계명하면은 좀 우리가 좀 딱딱한 그런 뉘앙스가 있죠. 그래서 계명 대신 하나님의 소원 이렇게 하면은 좀 부드럽게 우리가 좀 이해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명대로 산다, 순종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의 소원대로 산다라는 그 뜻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혹시 여기서 착각하지 않나라고 한번 우리 자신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에서는 순종이라는 단어가 계속 구약, 신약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순종을 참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순종하는 것이 마치 우리가 순종해야 되는 것을 처음에 알고 계속 지나다 보면은 그래, 내가 하나님께 순종 한번 해드리지 뭐, 이런 생각을 갖지 않나라는, 그래서 순종이 마치 하나님을 봐드리는 것처럼, 봐주는 것처럼 생각하지 않나라는 것을 우리가 좀 점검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순종을 해야 됩니까? 지난번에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주일 설교 때 첫 번째 자동차 구입하셨던 그 얘기 하셨잖아요. 저도 첫 번째 자동차 구입했던 얘기가 생각나더라고요. 제 첫 자동차가 경차였습니다. 마티즈 원. 중고로 구입을 했습니다. 아마 첫 차를 구입했던 분들 그 기분 잘 아실 거예요. 너무너무 기분이 좋죠.
어, 운전한 지 이틀 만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잘 나가다가 계기판에, 자동차 계기판에 주황색 불로 엔진 경고등 체크 딱 써있는 그 경고등이 딱 뜨는 것입니다. 상식적으로 좀 말씀드리지만은 자동차 계기판에 빨간색 경고등이 들어오잖아요. 그거는 즉시 수리가 필요하다는 그런 뜻입니다. 주황색 경고등이 들어오면은 이것은 시간 날 때 점검을 하십시오, 이런 뜻입니다. 주황색 불이 들어왔어요. 첫 차인데 자동차의 핵심인 엔진을 점검하라고 이렇게 딱 그 경고등이 뜨니까 아, 속이 확 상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운전을 하다가 바로 눈앞에 있는 카센터에 들어갔습니다. 사장님한테 증상을 말하, 말을 했습니다. 이 카센터 이 사장님이 이렇게 젓가락같이 두 개 생긴 거 갖고 오더니 막 이렇게 대봐요. 그랬더니 아, 이 별 이상 없는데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아, 이 속이 상한 거예요. 그래서 자동차는 운전이 되니까 바로 가서 옆에 있는 카센터 갔습니다. 그 증상을 설명했더니 똑같은 기구를 갖고 오더니 똑같이 이렇게 대보더니 아이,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아이, 속이 너무 타더라고요. 자동차를 몰고 집까지 왔습니다. 집에 와서 아버지한테 말씀드렸어요. 아버지, 제 차가 이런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가 그래? 그러면 내가 가는 단골 카센터로 한번 같이 가보자 그러시, 그러셔요. 차를 몰고 아버지 단골 카센터로 딱 갔습니다. 사장님이 나와요. 그 증상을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사장님이 어, 그래요? 그러면 제가 이거 시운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시운전 한번 오 분을 쭉 돌고 들어오더니 문을 열고 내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은 이거 그냥 타도 됩니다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황당하더라고요. 왜냐면은 엔진 경고등이 들어왔는데 그러다 사고 나면 정말 큰일 나는 건데 그냥 타라는 거예요. 그런데 카센터 사장님이 이어서 말을 하는데 이 마티즈는 엔진 온도를 체크하는 그 센서가 약합니다. 지금 그 온도 체크 센서가 깨진 겁니다. 이거 어차피 교체해봤자 돈만 더 들고 어차피 또 깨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냥 타세요. 어, 증상을 설명하는 거예요. 앞서 두 카센터는 모르겠습니다 그랬는데 증상을 설명했어요. 아, 약간 신뢰가 가더라고요. 근데 그 뒷말이 뭐냐면은 그 카센터 사장님이 내가 인천 부평에서 이거 만들던 사람입니다. 저 인천 부평에 대우자동차가 있었습니다. 그 대우자동차에서 이 마티즈 만들던 사람입니다. 이거 그냥 타세요. 내가 보증합니다. 이 말을 들으니까 신뢰가 팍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 자동차를 엔진 경고등은 여전히 들어오더라고요. 근데 십여 년간 정말 잘 탔습니다.
자동차가 고장나니 자동차가 무엇이 고장났고 어떻게 고치고 이것을 제일 잘하는 사람이 누구냐면은 수리기사가 아니더라고요. 그 자동차를 만든 사람이 이것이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고장나고 어떻게 하면 수리가 되는지를 가장 잘 알더라고요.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 사람이 어떻게 하면 행복해지고 반대로 어떻게 하면 불행해지고 파괴되는지 가장 잘 아시는 분은 누구실까요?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이시죠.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래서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가장 행복해지고 반대로 어떻게 하면 파괴되는 삶을 살 수 있는지 그거를 제일 잘 알고, 너는 이렇게 살면 정말 행복해질 거야. 반대로 이렇게 살면 너는 정말 파괴되고 불행해져 라고 주신 것이 바로 계명입니다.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계명에 순종한다, 하나님의 소원에 순종하고 따라 살아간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봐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순종을 했다고 하나님께서 뭔가 이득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내가 불순종했다고 하나님께서 뭔가 손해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순종을 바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자녀가 기쁜 것이 하나님의 기쁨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순종의 삶을 살아갈 때 그것이 하나님과 시간을 함께하는 것이고 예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예수님과 시간을 함께 보내는 것이고, 그렇게 기쁨을 맛보고 그 기쁨 속에서 점점점 예수 닮아가면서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계명대로 살아라, 계명대로 살아라. 근데 우리는 악한 영들에게 속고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계명대로 살면은 어려워. 그거 사는 거, 세상 사는 거 어쩔 수 없어. 쉽지 않아. 그러나 그 뜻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소원대로 살아갈 때, 계명대로 살아갈 때, 그것이 바로 가장 우리가 행복해질 수 있는 길, 그리고 행복 속에서, 기쁨 속에서 예수님 닮아가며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힘들더라도 애쓰면서 살아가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힘들지 않아. 같이 살면 돼. 같이 살면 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뜻, 예수님의 소원, 그것을 붙잡고 순종함으로써 우리의 인생이 행복해지고 기쁨 넘치고 그 기쁨 속에서 점점점 예수 닮아가고 열매 맺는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열매 맺는 삶, 예수님 닮아간다는 것은 예수님과 더불어 시간을 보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함께 우리가 시간을 보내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지정의를 다룰 수 있는, 만질 수 있는 시간을 예수님과 함께 보내시기 바랍니다. 말씀과 기도와 예배, 이것이 우리 삶에서 좀 우선되기를 간절하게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 계명, 예수님의 소원, 이것에 초점을 맞추고 이것을 이루며 순종하며 삶으로써 우리가 행복해지고 기쁜 가운데 예수님을 닮아가고 열매 맺을 수 있는 그런 인생 되기를 간절하게 바랍니다. 그리고 이 다음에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칭찬받는, 너 열매 참 잘 맺었다, 열매 참 많이 맺었다 라고 칭찬받을 수 있는 그런 인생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